안녕하세요. 오늘 임신복 입고 놀아가요. 자, 팔 개월 인산부. 오늘 커피숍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래간만 오늘 커피숍 갔어요. 오빠, 와, 여기 진짜 넓고 예쁘네요. 오빠 어때?
음, 좋아요.
나 뚱뚱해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와, 여기 강도 보이네.
음.
예뻐요?
음.
자, 커피숍 와서 커피 먹자. 커피 먹으면 되게 껌, 껌해져요?
검해져요. <laughs> 연탄돼요.
<laughs>
<laughs> 어. 와, 여기 무슨 강이야?
아, 와, 시원해요.
와.
아, 여기 진짜 예쁘네. 넓고.
음. 아, 여기 거기네. 여기 소양댐 밑이구나. 와, 여기 이렇게 넓어?
아, 예쁘다. 가자.
여러분, 여기 강원도 춘천에 있는 커피숍 진짜 넓고 예뻐요. 한번 와도 좋습니다. 진짜 오래간만 이렇게 친구 만나고 커피 한 잔 먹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우리는 밭에 가서 너무 바빠요. 와, 이런 시간 진짜 귀합니다. 여러분, 쉬는 시간 많이 쉬세요. 와, 경치가 예뻐요. 커피 먹은 후에 우리는 점심 먹으러 갑니다. 오늘 손수제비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맛집입니다. 한번 와 먹어보세요. <laughs> 맛있겠다.
예.
이 음식은 오징어전. 와, 맛있어요. 저는 좋아합니다.
그, 그 필드에서 아는 거하고
이 식당 우리 먼저 예약했습니다. 그런데 와서도 십오 분 정도 기다렸어요. 손님 많아서 예약하면 좋아요. 여기 김치도 맛있고 이거는 손 수제비.
여기에요.
와, 진짜 저는 좋아합니다. 아, 여기 맛도 맛 있어요.
수제비 이거 뭐지? 여기는 들깨 수제비.
저거는 오늘 담그신 건가 봐요.
네, 감사합니다. 수제비하고 여기 김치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들깨 손수제비하고 김치 손수제비.
오빠 먹어봐요.
맛있겠다.
향 좋다.
맛있어요.
<laughs> 이거 하나에 얼마예요?
팔천 원.
팔천 원.
여기 좀 대체로 가격이 싸다. 어. 부추전 칠천 원, 도토리무침 칠천 원, 비빔국수 육천 원. 싸다.
선생님 그때 와보고 안 왔죠, 선생님?
예. 비빔국수 육천 원이야. 얼마큼 양이 나오는지 몰라도 싸다, 여기는.
음, 맛있다. 네, 맛있어요.
음,
어때?
맛있어.
맛있죠? 진짜 뜨겁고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laughs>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음,
성령 좀 시켜. 그냥 말 들을 것 같진 않은데 자꾸 남들은 그런데
어, 이렇게. 이거 열무김치?
음, 아, 열무김치.
친구들한테 가서 얘기 듣는 게 제일 좋은데 내가 얘기하는 건 아닌데 친구들이 그렇대.
음,
그래서 그 얘기 들어.
진짜 맛있다. 여러분, 오늘 여기 보건소 와서 아, 서비스 신청하러 왔어요. 오빠 오늘 뭐 물어볼 거예요?
출산하고 나서 그 출산 도우미, 어, 예,
출산 도움이 어떤 도움이 있는지, 돈 얼마 내는지.
그렇죠. 그런 것 좀 물어보고 신청할 수 있으면 신청하고 저 이러려고 왔습니다.
음, 음. 네, 가자.
가자.
언제세요?
십이월.
십삼 일.
어, 저희가 정확한 예정일을 봐야 돼서 신분증 있으세요?
네.
네. 여기?
응, 여기 있네.
산후조리비.
산후조리비 지원 사업 육 개월 이상 거주 출산 산모고 온라인 이십사 시로.
우리는 병원 조, 조리, 조리원 안 어, 신청하고 여기 보건소에 있는 서비스 신청하려고 합니다.
음, 지금 산후조리원이 다 찼대요.
네.
그리고 너무 비싸요. <laughs>
육 개월, 육 개월, 임신 육 개월 될, 될 때 신청해야 되는데 우리는 늦었어요.
우리 아기 태명 자랑.
태명 자랑.
음, 건강하게 태어나라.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빠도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이 태명이 들깨세요?
들깨, 들깨.
<laughs> 사람 웃, 듣, 들으면 다 웃어요.
다 웃어. <laughs> 다 기억해요.
<laughs>
<laughs> 들깨처럼 아주 악착같이 <laughs> 잘 살아야 돼.
사십 일 전에 저희한테 서류 신청을 뭐 오늘처럼 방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복지로 해서 신청도 가능하신데, 네, 여기 뭐 인터넷으로 하시기에 좀 번거로우시면 저희한테 직접 오셔도 되세요.
네네. 네.
그리고 A 통합 일 년 같은 경우에 기간 선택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네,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은 이, 그 서비스가 안 되세요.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서비스 받는다 생각하시면 평일 일 주, 이 주, 삼 주로 생각하시는데, 베이직은 거기 기본 서비스로 해서 제공 기간마다 금액이 다 똑같으세요.
음. 아, 네.
그래서 오 일, 십 일, 십오 일 금액인데 오 일은 십사만 육천 원, 십 일은 사십일만 이천 원, 십오 일을 계약하시면 칠십구만 칠천 원.
음.
이게 본인 부담금이시죠.
아, 본인 부담금이요.
네.
오늘 신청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출산 예정일 사십 일 전에 와서 신청해요.
전에. 오늘 정보 뭐 얻었어요?
예, 산후조리 지원 사업 있는 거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서류 많이 받았습니다.
네, 서류 많이 받았습니다. 맨 처음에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설명을 들으니까 좀 알겠네요. 분만 예정일 사십 일 전에 와서 어, 신청을 해야 됩니다. 보건소 와서 신청하면 돼요.
뭘 받을 수 있어요?
아, 이게 뭐라. 서비스.
돌봄 서비스.
아이 돌봄 서비스. 음, 자기 부담금 우리 이 주 정도 할 건데 사십일만 이천 원을 내면은 됩니다.
응. 국, 국가 구십, 구십, 구십만 정도.
그러면 어, 국가에서는 원래 이 서비스가 백삼십이만 팔천 원짜리인데 국가에서 구십일만 육천 원을 내고 우리가 사십일만 이천 원을 내면 됩니다.
음. 우리는 네. 좀 괜찮은 서비스입니다.
음, 음. 우리가 산후조리원을 들어가려고 했는데 가격도 이 주에 한 삼백만 원 정도?
네.
삼백에서 한 사백 정도 나올 것 같아서 너무 비싸고 지금 또 자리도 없답니다.
네, 우리 늦게 알아봤어요.
어, 한 보통 그게 육 개월 전에 다 <laughs> 접수가 마감이 된대요. 그래서 여기 알아보니까 지역병원이 벌써 다 마감이 돼서 어, 없답니다.
네. 우리 첫째니까 경험 없어서 아, 못 알아봤어요.
그리고 뭐 굳이 안 해도 된다고.
지금 팔 개월 될 때 알아봤는데 자리 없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산후조리원 제가 하겠습니다.
네.
음, 들깨 아빠 산후조리원 개업합니다.
<laughs> 네, 개업합니다.
<laughs> 예, 일단은 뭐 집에서 열심히 아기 돌봄하고 그래야죠.
<laughs> 네, 열심히 해보세요. 네.
뭐.
아, 맞아요. 돈도 절약하고, 아, 집에서 따뜻하게 아내 같이 보내주세요.
예, 또 겨울에 뭐 특별히 할 것도 없고 <laughs> 그랬는데 <laughs> 애기나 돌봐야죠.
아, 네. <laughs> 열심히, 열심히 해보세요.
<laughs> 아, 할 수 열심히 해야죠. 예, 갑시다.
네. 오늘 잘 알아봤습니다.
팔 개월 된 인산부 칠십 킬로그램입니다. 오늘 병원 와서 검사합니다. 오늘 들깨 얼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한테 자랑합니다. 와, 들깨 건강하고 음, 이번 주까지 일 점 칠 킬로그램 됐습니다. 여러분, 들깨한테 많이 응원해 주세요. 자, 들깨 얼굴 보면 누구한테 닮은지 좀 보세요. 오빠 닮았나? 엄마 닮았나?
예방접종 예진표. 와, 여기 질문한 거 다 체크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들깨가 삼십일 주 됐습니다. 오늘 병원 와서 검사하고, 아, 예방접종했습니다. 오늘까지 들깨가 일 점 칠 킬로그램 됐습니다. <laughs> 아, 나중에 더 운동하고 더 건강하게 크, 크세요, 들깨야. 여러분, 들깨와 들깨 엄마한테 응원해주세요.